라고 바이든이 되면 다행이라고 했죠. 일본의 생각과 동일한 것 같은데요. 이 이유로 저는 그래도 트왕상이 되는 것이 좋지 않을까 생각했습니다. 지금까지 짧지만 저 정치를 경험하면서 야당이 하는 것 반대로만 하면 된다는 것을 많이 경험했기 때문인데요. 사실 제가 김주영 원장님처럼 외교 전문가가 아니기 때문에 국익의 어떤 부분이 더 좋은가 라는 것을 예상하는 부분에서 또 결정적 역할을 한 것은 조중동입니다. 조중동을 보면 바이든 당선을 원했거든요. 노골적으로. 그래서 트럼프 대통령을 원했던 것도 있고, 또한 트럼프 대통령 입장을 생각해보면 과연 세계 각국의 정상들 중 본인에게 호감을 갖는 지도자가 누구일까 생각하지 않겠습니까? 누가 있습니까? 그런데 한반도에 딱 두 명의 지도자는 호감을 여러 번 표시했고, 과정과 현 상황을 떠나 일단 북미 회담이란 초유의 상황을 만든 것도 트럼프 대통령이죠. 자, 이제 국민의힘은 말 그대로 난리가 났는데요. 종전선언, 이거를 만약 내년 3월경 따뜻한 봄날에 방역 때문에 직접 만나지는 못해도 화상회담으로 3자로 딱 한다. 뭐 어떤 일이든 일어날 수 있는 게 정치 아닙니까? 그러면 보궐 전에만 한반도 평화 분위기가 이어진다면 저는 지금 매우 어렵다고 평가받는 부산시장 선거도 가능하다 봅니다. 한반도 평화 국면에서 부산은 말 그대로 대박의 도시가 될 수 있기 때문인데요. 그러면 국진당의 본진 절반을 날려버릴 수 있는 절호의 기회가 우리에게 오는 겁니다. 기쁘지 않을 수 없는데요. 저는 이번 기회에 제발 한반도 평화가 영구적으로 자리를 잡고 오랜 기간 이 반공 보수를 먹고 살았던 자들이 망하길 간절하게 희망합니다. 사실 국진당이 북한에 대한 맹목적인 적대감은 저는 개인적으로 좀 이해가 안 됩니다. 보수라고 말하면서 왜 보수의 가치를 거부하는지 모르겠는데요. 냉정하게 북한과 대화의 포문을 연 것은 바로 자기들이 정권을 잡았던 시절입니다. 박정희는 7.4 남북 공동성명으로, 노태우는 남북기본 합의서를 채택했죠. 이들은 전부 군인 출신인데요. 군 출신인 그들이 반공의식이 부족해서 북한과 대화한 것은 아닙니다. 오로지 하나. 세계화 시대에서 분단의 대립으로는 도저히 경제 발전에 있어 답이 안 보이기 때문에 경제를 위해 한반도 평화가 필요했기 때문입니다. 그 부분은 김대중 노무현 정부 시절 남북 정상회담도 마찬가지죠. 북한이 좋아서 남북 정상회담을 한 것이 아닙니다. 외국인 투자 등 경제 발전을 위해 한반도 평화가 필요했기 때문인데요. 그런 의미에서 김대중 대통령의 햇볕 정책에 있어 제1원칙은 언론에 알려진 것과 달리 단호하게 북한의 도발을 용납하지 않는다는 것이었습니다. 이건 뭐 언급조차 안 하죠. 아무튼 국힘당이 이렇게까지 망가진 이유가 뭘까 생각해보면 그들에게도 선거를 대승하고 화려한 시절이 있었습니다. 특히 2007년 대선을 앞두고 한나라당에는 사실상 경선이 본선이라고 했던 시절도 있었죠. 그런데 그 막강했던 한나라당이 정치적 자산을 탕진하는데 10년이 채 걸리지 않았습니다. 말 그대로 건물 10년이자 화무 11홍이 아닐 수 없는데요. 국힘당의 가장 큰 문제는 리더가 없다는 것입니다. 리더가 없으니 미래가 없고 당장 재보궐선거 역시 전망이 암울한 상황입니다. 그 대안으로 그들은 지지층을 결집시키기 위해 태극기 부대를 전략적으로 활용해 집회를 하는 등 악을 써서 정치적 돌파구를 마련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하는 것 같은데요. 과연 잘 될까요? 그럴 리가 없습니다. 모르긴 몰라도 박근혜 탄핵에 찬성했던 합리적 보수 성향의 유권자들은 태극기 부대와 닮아가는 국힘당을 결코 지지하지 않을 것입니다. 현재 국민의힘은 말 그대로 몰락하고 있습니다. 경영 전략가인 짐 콜린스의 위대한 기업은 다 어디로 갔을까? 라는 책을 보면 강하고 능력 있는 기업의 몰락을 5단계로 설명했는데요. 1단계는 성공으로부터 자만심이 생겨나는 단계, 2단계는 원칙 없이 더 많은 욕심을 내는 단계, 3단계는 위험과 위기 가능성을 부정하는 단계, 4단계는 공포와 절망 속에서 구원을 찾아 헤매는 단계, 마지막으로 5단계는 유명무실해지거나 생명이 끝나는 단계입니다. 현 상황을 보면 한국의 자칭 보수는 4단계에서 5단계로 넘어가고 있습니다. 시대의 흐름을 잇는 통찰도 없고 자신을 향한 성찰도 없습니다. 그렇다고 대안 세력으로 이 시대 정도의 능력도 없고 나아가 나라 걱정은커녕 당 걱정도 없습니다. 오로지 자기 걱정뿐입니다. 현재 당이 연이은 세 번의 큰 선거에서 초유의 대패를 했는데도 위기의식이 없죠. 그 이유는 위기를 극복하려면 위기에 동의해야 하는데 그렇지가 않습니다. 바지 사장인 김종인 정도? 얘기만 하지 전혀 달라진 모습을 보여주고 있지 않습니다. 결국 위기에 동의하지 않으면 한 발자국도 나갈 수 없는데요. 이번에는 다를까요? 글쎄요. 제가 저쪽 입장에서 생각해봤는데 답이 없습니다. 이렇게 영원히 반공 보수 세력도 사라지길 기원합니다. 네. 끝으로 한반도의 영구적 평화를 기원합니다. 우리가 우려한